Good morning, my dear friends. 오늘은 오월 이십 일 월요일이군요. 오늘 제가 어, 묵상한 하나님의 말씀 구약과 신약에서 어, 한 절씩 찾아서 먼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그리고 저의 그 묵상을 잠깐 나누겠습니다. 첫 번째 구약 시편 삼십 편 일 절 말씀입니다. I will exalt you, Lord, for you lift me out of the depth and did not let my enemies gloat over me. 에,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에, 하나님께서는 나를 깊은 그 곳에서 건져내셨다라고 하는 말씀까지는 이해가 잘 됐는데 하나님께서는 나의 적으로부터 어, gloat over me라고 하는 그 말씀이 잘 이해가 안 돼서 사전, 사전을 찾아봤더니 만족한 듯이 바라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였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로 하여금 나의 적들이 만족하듯이 나를 바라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나를 높여주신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어요. 참 이 gloat over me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저에게는 큰 은혜가 되었네요. 내 나의 적들이 나를 보고 "야, 지금 잘 됐다" 라고 이렇게 만족하지 않게 주님께서는 나를 심연 깊은 곳에서부터 건져 주셨다 하는 말씀이 오늘 제가 구약에서 읽은 말씀의 은혜였고요. 그 다음에 신약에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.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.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제가 오늘 또 은혜 받은 것은 나는 믿는 자가 되었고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되었는데, 왜냐하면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니까요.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되었으니 다시 믿는 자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에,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다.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. 에, 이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합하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저의 삶, 저의 삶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로 합한 자가 되어서 오늘 하루를 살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믿음이 저에게 감사와 평강을 주시는 은혜이군요. 사랑하는 나의 친구 여러분들께서도 그리스도로 옷 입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